제십오 장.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요한복음 십오 장 전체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관계입니다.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은 성도와 그리스도와의 관계에 관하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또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성도와 성도의 관계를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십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은 성도와 세상의 관계에 관하여 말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성도와 그리스도와의 관계 안에서 무엇보다 중요하게 강조하여 말씀하고 계신 내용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연합입니다. 하나됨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겠죠. 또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성도와 성도의 관계 안에서 주님이 중요하게 다루신 것은 또 뭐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가치를 가지고 성도 간의 친밀함으로 교제하는 삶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이하에 기록되어져 있는 성도와 세상의 관계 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세상이 성도를 대함의 태도는 어떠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박해라고 말하고 있죠. 이에 대한 성도의 반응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해하는 그들을 향하여 증인되어지고 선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습니다만 애초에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임되었던 하나님의 명령과 하나님의 뜻을 예수님께서 요약하여서 말씀한 내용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일 절 말씀에 나는 포도나무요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의 의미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삶의 태도, 또 그들의 삶 가운데 그 왜곡되고 잘못된 삶의 태도를 고쳐주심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해 볼 수 있는 신앙의 중요한 가치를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애초에 구약의 여러 말씀들을 통해서 포도나무에 관한 말씀을 여러 차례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의 입술을 통해서 혹은 예레미야, 에스겔 같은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포도나무에 관하여 말씀하신 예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제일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이 포도나무는 누구를 비유하고 있는 말씀으로 이해해야 할까요? 좁게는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있는 것이 포도나무입니다. 그러니까 포도나무 그러면 구약의 말씀으로 보자면 이스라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었다는 거죠. 가장 대표적인 말씀이 시편 팔십 편 팔 절입니다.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열방을 쫓아내시고 이를 심으셨나이다. 하나님께서 한 포도나무를 이방 세계에 심으셨다는 말씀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을 이방 세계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타나고 드러나게 하셨다는 것을 말씀하죠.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포도나무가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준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은혜와 축복의 열매들이 무엇인지 이것을 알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포도나무와 같이 그래서 이방 세계에 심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할 그 하나님이 구별하신 포도나무가 어떤 상태가 되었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을까요? 예레미야 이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를 귀한 포도나무로 심었거늘 내게 대하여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면 어찌미뇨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습니다. 거룩하게 하셨고 구별하셨습니다. 그들과 함께 하셨고 그들의 삶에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에 필요로 하는 것들을 늘 공급하시고 승리하게 하셨고 은혜를 베푸셔서 그들로 복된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모든 환경을 열어놓으셨을 때 그들이 선택하였던 것은 무엇입니까? 우상숭배, 이방 세계에서 저질렀던 수많은 음행과 조약된 삶, 물질과 먹고 마심의 문제에 매여 살아가는 삶을 그들이 주목하여서 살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도리어 광야를 방황하는 때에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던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서는 하나님이 없는 자와 같이 살아가는 그와 같은 삶의 모습을 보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비유의 말씀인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절 이하에 내게 붙어 있으면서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다 잘라버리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손질을 하신다. 여러분, 이 말씀도 에스겔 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에 대한 인용입니다. 에스겔 십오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포도나무가 모든 나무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숲속에 여러 나무 가운데 있는 그 포도나무 가지가 나은 것이 무엇이냐? 그 나무를 가지고 무엇을 제조할 수 있겠느냐? 그것으로 무슨 그릇을 걸 못을 만들 수 있겠느냐? 불에 던질 땔감이 될 뿐이라. 불이 그 두 끝을 사르고 그 가운데도 태웠으며 제조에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것이 온전할 때에도 아무 제조에 합당하지 아니하였거든 하물며 불에 갈라지고 만 후에 어찌 제조에 합당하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애초에 포도나무 가지는 가지로 사용되어질 때는 별로 쓸모가 없습니다. 오로지 포도나무 가지가 할 수 있는 역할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포도나무에 붙어서 열매를 맺는데 유용한 것이 포도나무 가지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그들로 하여금 포도나무가 되게 하셨던 것도 그들로 하여금 그 가지를 뻗어 열매를 풍성히 맺어 그 열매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말씀을 열방에 알리는 것이 그들의 사명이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들은 그들만의 세계에 갇혔습니다. 이방 세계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증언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것보다 그저 율법과 계명을 지키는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삶을 살아서 이스라엘의 회복과 이스라엘이 번영하는 것에만 그들의 삶이 주목하여 살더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원하시는 열매를 맺지 않는 그들, 하나님께서 더 이상 포도나무로 여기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죠. 그래서 구약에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뒤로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 민족을 통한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누구를 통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겠다고 말씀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열매 맺음의 역사를 나타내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에게 위임되어졌던 이 모든 일들을 완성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 그 독생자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 나는 참 포도나무요 라고 하는 말씀은 이스라엘을 통하여 이루기를 원하셨던 이 일이 이제는 포도나무 대신, 참 포도나무 대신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정체성에 대하여서 새롭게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은 스스로 포도나무로 여겼는데 이제는 예수님이 포도나무이고 우리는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오 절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라고 말합니다. 과거 그들이 포도나무였을 때는 스스로 율법을 지키고 스스로 자신의 삶에 열매 맺음의 노력과 최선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하여 노력하였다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무엇을 가지고 살 때 열매가 있다는 것입니까? 믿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갈 때 열매 맺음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예수님 말씀하시면서 이제는 더 이상 너희 스스로 열매 맺는 삶이 아니라 그래서 그 노력과 수고로움을 따라 살아가느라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로 전락하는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접붙임 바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의 열매를 맺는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한 방편으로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오 절에 보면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매 맺음에 중요한 태도가 있다면 주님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죠. 그럼 주님 안에 머물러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말씀일까요? 칠 절에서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물러 있으면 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기 기록되어져 있는 내 말이라고 하는 이 말이 단지 하나님의 말씀이기만 하지 않습니다. 여기 기록되어져 있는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물러 있다는 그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을 문자적으로 내가 이해해서 알아서 그 말씀을 내가 삶에 각인하여서 실천력 있게 살아가는 것만이 아니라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영이신 성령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내가 그 말씀을 지켜 준행할 때 라고 하는 의미로 이해하는 것이 더 합당하다 봅니다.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입술로 고백하고 선포했던 것은 단지 이 모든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영역 아닙니까? 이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심지어 지금 애초에 말씀하고 있던 유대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 말씀을 가르쳤던 바리새인들, 사두개인들 하나님의 말씀을 몰랐거나 마음에 새기지 않아서 예수님을 배척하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려고 하는 구원의 사역에 걸림돌이 되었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적으로 이해하고 설교를 들어서 라고 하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내 안에 말씀하시는 성령께서 오늘도 내 안에 임재해 계셔서 내게 말씀하시는 이 은혜 안에 살게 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갈망하며 소망하며 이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머물러 있다라고 하는 그 말을 오늘 본문에도 보면 메이나테라고 하는 헬라어로 씁니다. 근데 여기 머물러 있다는 말 메이나테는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나와 결합하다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 머물러 있어서 그 말씀을 내 안에 둔다는 것은 무엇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까? 나와 그리스도가 연합되어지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그런 연합의 삶을 살아갈 때, 그래서 내가 주님과 사랑의 친밀함으로 살아가고 교제하고 그 풍성함의 은혜를 내가 누리게 되어질 때 우리는 비로소 어떤 삶을 살까요? 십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전 유대인들의 삶의 모습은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지 못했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였으므로 열매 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단지 열매를 맺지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방 포도나무의 악한 가지가 되었다고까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말씀하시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심으로 함께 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준행함을 통해 우리는 여전히 어떤 삶을 삽니까? 그 사랑 안에 머무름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주님 안에 머물러 살아가는 것, 그것은 단지 매일매일 예배드리는 행위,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 더 이해하는 차원의 것이 아니라 예배함과 말씀을 분별하고 깨닫기까지, 또 그래서 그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여서 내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내 안에 계셔서 나와 연합된 자로 살아가시는 이 은혜 안에 내가 온전히 이루어짐으로써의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 맺음의 삶을 살 수 있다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은 그리스도와 연합되어 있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무엇보다 점검해야 될 것이 있다면 나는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그리스도와 한 몸과 같이 그런 은혜 안에서의 삶을 살고 있는지 점검해야 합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내 안에 머물러 있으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머물러 있겠다라고 말씀합니다. 한 주석가는 이 말씀의 의미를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내가 그렇게 주님 안에 머물러 있듯 성령께서 내 안에 머물러 역사하심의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대하여 주심과 같이 오늘 나를 그렇게 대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주석의 이해가 합당하다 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수많은 권능의 사역을 행하신 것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진리를 선포하신 것도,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심에 그 사랑의 본이 되어주신 것도, 부활의 영광스러움으로 나타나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거가 되어주신 것도 모두가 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그렇게 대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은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섭리와 역사가 예수님에게 뿐만이 아니라 오늘 내 삶의 역사가 되게 하시는 이 은혜를 누릴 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수많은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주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말씀하고 계십니까? 나를 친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부터는 내가 너희를 종이라고 부르지 않겠다. 종은 그의 주인이 무엇을 하는지 알지 못한다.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내가 너희에게서 들은 모든 것을 너희에게 알려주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 나의 친구라고 하는 단어인 필로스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친한 친구 정도의 의미는 아닙니다. 더 정확한 의미상의 번역이 이루어지자면 친구라는 말보다는 동지라는 말이 더 어울릴지도 모르겠습니다. 동지는 어떤 일을 같이 행하는 그런 삶의 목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나를 친구로, 동지로 여겨주시겠다는 말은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이 모든 사역에 대한 것들을 나에게 비밀로 감추어두지 아니하시고 깨닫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깨닫고 아셔서 바르게 아심으로 하나님의 구약에 예언된 모든 말씀을 성취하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말씀하셔서 하나님의 비밀한 뜻과 계획과 섭리를 알려주심으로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행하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어떠한 은혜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을까요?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에게 이렇게 말한 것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게 하고 또 너희의 기쁨이 넘치게 하려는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기쁨은 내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원하여서 그 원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했더니 이루어지었더라. 여러분, 이것만이 우리의 삶의 기쁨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한 의미의 기쁨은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성령께서 오늘 내 안에 말씀하시는 바로 그것을 내 삶의 이유로 붙잡고 나를 통하여 이루기를 원하시는 바로 그 하나님의 역사가 나의 연약함과 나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내 삶의 지경에서 열매가 되어 나타나는 것을 봄으로 인하여 우리는 기쁨을 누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성경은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내 안의 기쁨은 나의 원함의 이루어짐의 기쁨이 아니라 아버지의 원하심이 이루어지는 것으로서의 기쁨이 되었을 때 신앙인으로서 누릴 수 있는 진정한 기쁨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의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와 같은 기쁨을 누리며 그 안에 만족하며 하나님의 것으로 인하여 즐거이 살아갈 때 주님은 우리에게 어떤 은혜도 허락하신다고 말씀합니까? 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운 것이다. 그것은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어 그 열매나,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다. 자, 그리하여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반드시 점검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구한 것에 대하여 받게 되어지는 이 은혜는 어떤 은혜 안에서 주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전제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첫째는 앞서 나누었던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 되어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그 연합한 자가 되어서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성령께서 아버지의 원하심을 내게 말씀하여 주실 때 그 원하심이 나의 원함이 되어서 이것을 가지고 간구할 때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신다는 두 번째 전제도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구하는 것, 여기 아버지께 구하는 것은 내가 원하고 바라고 내가 기대했던 그 무엇만이 아니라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그 원함으로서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때 이것이 다 이루어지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삶에 결핍된 부분, 또 시급하게 해결되어져야 할 삶의 문제들, 이와 같은 연약함의 문제들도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한 기도 가운데 주님은 또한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가 항상 나의 원함으로만 기도해서는 안 된다는 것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 분명하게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결국 우리의 삶의 원함의 그런 필요에 의하여서 하는 기도 역시도 결국 종국에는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드러내기 위한 것이 되어야 합니까? 주님의 영광을, 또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을 세상에 나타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이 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와 같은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의 태도가 사람들 보기에는 미련하게 보입니다. 어리석게 보입니다. 심지어 우리를 향해서 무엇한다고 말씀하나요? 이십 절 말씀에 보면 박해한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 박해한다는 말은 막대한다 혹은 우리를 거칠게 대한다 정도가 아닙니다. 정확한 의미를 표현하자면 들짐승처럼 쫓아다니며 괴롭힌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세상의 도전은 이렇게 집요합니다. 믿음에서 떨어지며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삶을 살지 못하도록, 그래서 마치 그것이 잘못된 방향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인 것처럼 여기게 만드는 일이 세상이 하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주님은 우리가 이와 같이 주님의 성품을 가지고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는 그와 같은 삶을 살 때에 비로소 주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두고 계시죠. 이 모든 일들을 이루기 위하여서 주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셨습니까? 이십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로부터 오시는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 영이 나를 위하여 증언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내 삶의 열매들, 이것은 내 삶에 필요로 하는 것들을 채우기 위한 열매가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것들을 잔뜩 쌓아두고 이것으로 만족하기 위하여 주님이 허락하신 열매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 열매는 무엇을 위한 열매입니까? 나를 위하여, 증언하기 위하여 주님께서 허락하신 열매들입니다. 이 모든 일들을 이루시기까지 보혜사 성령께서, 진리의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에 열매가 많이 맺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열매로 예수를 증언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일들이 이루어지기까지, 내 안에 이루어지기까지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님, 오늘도 내 안에 함께 하셔서 나를 통하여 이 놀란 영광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하시고 간구하셔서 이 은혜를 누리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